Open your eyes, look into mine.
일억인 거죠, 일억. 이런 느낌 들어요.
With just one stare, I know I'll be fine. Open those lips, lock them with mine. With just one kiss, our hands intertwine. Open your head.
보이시나요? 이렇게 첼시 갤러리라고 검색을 하면 수많은 갤러리들이 나옵니다. 저는 지금 여기서 제일 가까운 조안 아트만 여기를 가볼 예정입니다. 짜잔, 이런 갤러리입니다. 와, 와우. 헉, 이거 멋있는데요? 계속 가볼까요? 여기에 이렇게 작품들 가격을 볼 수 있어요. 팔천오백 달러. 왜 감이 안 오지? <laughs> 팔천오백 달러? 백 달러가 십만 원. 사? 뭐? 사만 팔천오백 달러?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작품은 사만 팔천오백 달러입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건 삼만 구천칠백오십 달러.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 작품은 이만 천오백 달러입니다. 요거는 이만 오천팔백오십 달러. 짜자잔. 이 작품의 가격은 만 구천오백 달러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쉽게 살 수 있는 금액이죠. 이게 여기 첼시 지역에 있는 갤러리 맵인데 지금 가볼 만한 곳을 추천해주고 계세요. 완전 친절하죠. 저 그래피티 엄청 예쁘지 않나요? 뭔가 딱 첼시 분위기가 나는 그런 그래피티입니다. 아, 멋있어. 여기는 또 다른 갤러리입니다. 어떤가요? 어떤가요? 오, 굉장히 거대한 작품이에요. 근데 이게 페인팅이 아니라 뭐 어떻게 한 거지? 인쇄물이에요, 인쇄물. 참혹한 현장들을 담아놨어요. 보이시나요? 네, 이런 느낌의 갤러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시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팜플렛을 볼 수도 있습니다.
있는 숙소가 첼시 쪽에 있거든요. 여기 좋은 점이 곳곳에 갤러리가 있어요. 한 이백 군데 넘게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하루의 시작을 갤러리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들어가 볼 거예요. 알고 온 곳은 아니고 가보다가 괜찮아서 지금 들어가려고 합니다. 들어왔죠 이미? 이 사람 천재예요. 이게 지금 빛나거든요. 근데 보시면 다이아몬드 더스트로 만든 거래요. 그래서 지금 작품이 빛납니다. 제가 사실 미술을 잘 모르지만 이런 작품은 딱 보면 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대박이에요. 브레인워시 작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몰랐는데 이 사람이 이런 페인팅 작품도 했었어요. 미스터 브레인워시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의 가격은 삼만 오천 달러고요. 이거는 만 육천 달러입니다. 사실 이런 작품 보면 돈 벌고 싶어져요. 다른 건 몰라도. 막 이런 작품을 막 음, 이러면서 사고 싶어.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찍어도 되긴 하는데 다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소근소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작품 멋있죠? 전 이런 거 좋아해요. 이것도 브레인워시의 작품. 짜잔! 그리고 여기 이 층에 이런 또 전시가 있습니다. 진짜 파격적이죠? 이렇게 다 핑크로 해놨어. 아, 짜자잔, 이런 분위기예요. 러셀 영이라고 읽어도 되나? 러셀 영의 작품이 이렇게 많습니다. 멋있네, 이 사람. 이 사람 멋있네. 이거는 제우스의 작품입니다. 그의 작품은 이렇게 약간 명품이나 유명한 회사들의 로고에 이렇게 약간 흘러내리듯이 해놓은 게 그의 작품의 특징이에요. 어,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전시를 했던 작가인데요. 그의 작품들은 대부분 이렇게 유명한 브랜드의 로고를 가지고 작업을 했어요. 이렇게 흘러내리게 하는 게 그의 작품입니다. 지금 여기에는 구글, 애플, 그리고 루이비통이 있어요. 근데 딱 저는 이걸 보자마자 느낀 게 약간, 약간 몰락? <laughs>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작가는 어떤 걸 의도했을까요? 궁금해집니다. 제 키만한, 저보다 조금 큰, 조금 <laughs> 그 토마토 스프레이입니다. 이것도 브레인워시의 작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브레인워시는 꽤나 잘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 대박이에요. 몰랐는데 지금 이 보이는 공간도 브레인워시의 작품이래요. 짜잔!
브레인워시가 직접 와서 이렇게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멋있는데 여기는 내려갈 때 보는 게 더 멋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작품은 어, 브레인워시의 작품인데 얼만지 아시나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십만 달러인 거예요. 십만 달러? 얼마지? 음, 이 작품의 가격은 십만 달러입니다. 일억인 거죠, 일억. 비싸죠? 이 작가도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작가인데 키스해링, 이 작품도 일억입니다. 십만 달러. 진짜 비싸죠? 물론 뭐 고흐나 피카소의 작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저도 예술가가 돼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가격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이 스프레이는 오만 오천 달러. 그리고 요거는 두 개, 이거 두 개 합쳐서 이만 이천 달러. 그리고 이것도 이만 이천 달러. 저는 사실 이게 제일 멋있거든요. 근데 약간 이름이 없는 작가의 작품이어서 그런지 다른 작품에 비하면 가격이 조금 낮습니다. 그리고 이 제우스의 작품, 이거는 루이비통 크기가 이 정도 되거든요. 지금 이게 가로 세로 백이십, 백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게 바로 사만 사천 달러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사천만 원 정도 하는 거죠. 막 이렇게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천만 원이. 그쵸? 괜히 이거 하나 사고 싶어. 제일 싸니까. 이거는 아까 토마토 스프레이의 작은 버전인데 이 스프레이가 삼백오십 달러랍니다. 여기 이렇게 지금 포장을 하고 있는데 왜 포장하냐고 물어보니까 배송해야 된대요. 그러면서 저보고 너도 하나 사고 싶냐고. <laughs> 사고 싶죠, 당연히. 이 아저씨가 제 사진을 많이 찍어주셨습니다. 이거랑 이거는 팔만 오천 달러라고 합니다. 거의 구천만 원 하는 거죠. 여기 있는 작품들 가격으로 빌딩 몇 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어셔의 와이프라고 합니다. 네, 어셔의 와이프를 이 작가가 사진을 찍었어요. 둘은 친한 친구 사이라고 합니다.
Raphael Mazzucco is a fashion photographer who has turned into a an artist, and he takes his photographs. For example, here, Kulo, he takes his photographs and he changes the color, manipulates the color, he adds his own expression of paint to it, he writes on it. Help me out. Then he puts resin
And he makes some sort of journalistic, like his own journal page. So he'll put like his own sort of take on something if he's putting some of the writing in there. So it's like you're getting sort of like a little peek into his personal life every time you're getting that. And so when you have a piece like this with the butterflies and the fish bones and everything like that, even though it includes a letter by Bob Dylan, the famous musician, and his harmonica, you're getting like little pieces from his home in Montauk, which is on the beach. So, so I'd like to think a lot of the, um, the kelp and the, um, butterflies and even this fish bone is from his home in Montauk.
Thank you. I feel 여기 갤러리 사람들 굉장히 친절하고 설명도 잘해주고 너무 좋아요. 제 유튜브 채널도 구독하겠다고. 음, 그리고 이런 작품에 대한 설명을 진짜 그 열정을 갖고 설명을 하니까 이 작품의 가치가 확 높아져요. 큐레이터 직업의 중요성을 알 것 같습니다. 진짜 제가 영화 속에 있는 기분이에요. 음, 너무 좋아. 이런 작품들을 마음껏 볼 수 있고 또 설명도 바로 들을 수 있고. 이렇게 첼시 지역은 갤러리를 약간 슈퍼처럼 <laughs> 드나들 수 있는 곳입니다. 좋죠. 어, 몇 개 더 가보고 싶기는 한데 하루에 너무 많은 작품들을 보면 저는 별로 이렇게 감흥이 나중엔 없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로 마무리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만 마지막으로. 네, 이렇게 갤러리들이 짜자자작 붙어 있어요. 헉, 여기 괜찮은데? 뭐야? 이렇게 무료로 postcard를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저는 이게 좋네요. 여기는 작품에 따로 이름이 없고 이렇게 리스트를 따로 주셨습니다. 옆에 가격도 써 있어요. 이쪽 지역에 있는 갤러리들은 대부분 어, 전시를 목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실제로 사고 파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을 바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작품들이 천만 원이 넘어요. 이 작품 되게 특이해요. 왜냐면 뒤에가 이렇게 책으로 되어 있어요. 책으로 만든 거야, 이게. 신기하죠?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이 앞에 보이는 이 작품들도 판매 중인 거예요. 가격은 저 고양이가 구만 오천 달러. 그리고 여기 남녀가 이십오만 달러. 여기 갤러리 진짜 깔끔하고 분위기 있죠?
음, 그리고 일일이 하나하나 안 물어봐도 돼요. 이렇게 리스트가 있으니까. 유명한 사람 작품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보는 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거의 제목은 뭘까요? 바로 출발, Departure라는 작품입니다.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이번 연도에 그려진 작품입니다. 음, 가격은 만 이천팔백 달러. 대부분 작품들이 한 천만 원 정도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작품들이 많아요. <laughs> 이제 진짜 가야지. 안녕 여러분, 첼시 미술관 오늘의 투어는 끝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갤러리는 짐 캠프너 Fine Art입니다. 이제 으!
Love that takes you higher, I will forever be intertwined with you. Where the sun never goes down and time must slow down. Would it be too crazy if we decided to stay forever? Decided to stay forever, forever. Stay forever. Stay, stay, stay forever. Stay, stay, stay forever. Stay, stay, stay forever. Stay forever. Jump into the fire. I'd like to see your Wild side, we should run away. Where the sun never goes down and time has slowed down. Would it be too crazy if we decided to stay forever? Decided to stay forever, forever. Stay forever.